안녕하세요.
아니, 시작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저희는
아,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왓츠인마이백 하려고 모였습니다. 왓츠인마이백 보여드릴게요. 안녕.
다시 안 돼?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이게
아, 가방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 가방은 루이비통 클러치고요.
누가 선물해줬죠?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은 거예요?
네.
아, 어.
일단은 설명해볼게요.
네.
네, 요거는 지갑.
이거 혹시 누가 선물해주셨나요?
아, 이거 친구가 선물해줬습니다.
아, 근데 같은 루이비통이네요?
네.
루이비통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네, 좋아해요.
아, 아, 네네.
그리고 이거 안에는 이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어요.
어, 네, 이뻐요.
예쁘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안에 있고요.
어, 어, 안에 지폐가 우리나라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이건 달러인데 <laughs> 여기 이게 달러를 가지고 다니면 돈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아, 근데 왜 가지고 다니는 건지. 근데 돈이 없는 것 같은데, 현금이.
뭐 행운의 이 달러 아니에요?
네, 행운의 이 달러예요. 그래서 돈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 가방 안에 이천 원이 있어요.
오, 네. 가방 안에? 오, 아, 현금을 좋아하시나요?
아니, 이거는 인생 네컷 찍다가 남은 돈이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예뻐요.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여기가 잘 뜯어져가지고 요거는
아, 아, 그래도 좀 비싼데 아쉽, 아쉽겠네요. 에이에스가 안 되나 봐요.
에이에스 돼요. 근데 이제 팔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아, 네.
다음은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이것도 선물을 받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입생 로랑 이고
살짝 명품. 아, 네네. 또 더러워. 아, 네.
<laughs> 네, 핑크색이 예뻐가지고 제 생일 때 선물 받았습니다.
아하. 아, 아.
다음은 립스틱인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거 발렌티노고요.
대회 자체, 어, 아, 발렌티노, 발렌티노.
두, 두 번째는 <laughs> 디올.
<laughs> 디올. 어, 디올, 또 디올.
맞아요, 디올.
어, 이거 혹시 색깔이 저는 이게 제일 색깔이 궁금하거든요.
그냥 요거는 이거 제가 베이스로 까는 건데 그 색깔이 약간 요런 색깔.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진짜 호불호가 안 갈려요.
어,
warm tone, cool tone 구분 없이 다 잘 어울리는 색깔.
어, 저는 호불호가 안 갈린다고 하시는데, 저는 조금,
음, 네. 그리고 이거는 디올 구구구 유명한 거 아시죠?
아, 네.
음.
디올 구구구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레드.
어, 어,
어, 핑크 같은데.
아, 레드예요.
어, 레드 맞나요, 이거?
레드.
아, 아, 피부 색깔이 좀, 아, 까매서, 아, 이해했어요, 제가.
네, 제가 까매서 그런가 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 요거는 이제 글로시 있는 느낌인데 요거 색상이 네, 맞아요.
아, 글로시한 거. 아, 입술이 좀 얇으셔서 글로시한 걸 바르시는 건가 봐요.
이게 하면은 입술 필러 맞은 것처럼 좀 두꺼워져가지고
어, 네네. 아, 오, 좋네요. 가성비가 좋네요.
네, 필러를 맞기 싫으면 요거를 맞으면 돼요.
음, 어, 극단적이시네요.
요거는 색깔이 이 색깔이에요.
오, 완전 엠엘비비 색깔이네요?
근데 얘는 네, 얘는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 요거랑 요거랑 같이 발라야지 훨씬 예쁘고요.
네. 음, 네.
다음으로 어, 동전이 있네요.
동정. 네. 다음은 뭐가 있죠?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인데 제 에어팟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프리프리하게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항상 이렇게만 들고 다니거든요.
아, 네. 아, 그럼 에어팟은
이, 이 에어팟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번에 여기서 샀어요.
오, 근데 완전 여기서 화면에서 보니까 완전 반짝반짝.
이거 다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서 이, 요거랑 이렇게 크, 세트, <laughs> 세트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 오. 알겠습니다. 지유 끝났습니다. 박수. <laughs> 안녕하세요. 제 가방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앨리스 마사의 백인데요. 이 백은 딱 키링도 이렇게 제가 따로 구매를 한 건데 이 가방은 약 한 십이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이고요. 이 키링은 이만 구천 원 정도 해가지고 하나를 추가를 해야 돼요. 꼭 같이 포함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이 여름이기도 해서 저는 실버백을 장만을 했습니다. 일단은 제 지갑. 지갑은 그냥 구찌. 고데기.
고삼 때부터 봤어요. 네,
음.
맞아요. 고삼 때부터 제가 꼭 고데기를 가지고 다녔어요.
네, 네.
그리고 거울. 이게 꼭 봐야 되잖아요. 거울. 거울이랑 빗. 이거는 세트예요. 세트. 거울이랑 빗은 꼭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 이거랑 이거는 제가 아까 친구랑 찍은 인생 컷이에요. 일단 얘는 보시면은 포토플렉스에서 찍은 건데 여기에 얼굴, 이모티콘 딱 하트 해가지고 볼터치처럼 붙였고 여기에 윤희정 해가지고 이름도 넣었거든요.
음.
한 개도.
유니 쩡이요?
친구가 윤이고 제가 쩡이에요.
짱이 아니라.
쩡. 네. 그리고 사실 한 개 더 있거든요.
오.
오,
네, 오늘은 하루 도 갔기 때문에 이렇게 찍었고요. 네.
예뻐요, 예뻐요.
되게 요 표정이 되게 웃겨요.
네, 맞아요.
요거.
제가 표정이 좀 웃기... 이거 혹시 보여주신 거죠? 지금.
네.
아, 그런 거 같았어요, 지금. 그리고 일단 얘는 향수예요.
변함이 없으시네요. 오.
이건 향수는 가끔씩 뿌리는데 냄새가 좋아가지고 일단 이거.
음,
이거는 그냥 약국에서 구매한 오천 원짜리. 제가 이거를 꼭 써야 돼요, 얘는. 눈이 자주 뻑뻑해지기 때문에.
이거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순한 거네요.
네? 네? 뭐라고요? <laughs> 이거 안 쓰면? 어, 눈이 뻑뻑하겠죠? 네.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산 거, 벌집 알약통인데 이거는 진짜 좋아요. 제가. 제가 이거 유튜브 보고 어떤 분이 추천하길래 산 거거든요.
약이 뭐예요?
아, 제가 두통이 좀 심해서 이지엔 식스 엔이.
음,
이지엔 식스 엔이 진짜 효과 좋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쿠션. 쿠션인데 헤라 쿠션이랑
에스쁘아?
에스쁘아 쿠션. 네, 이거는 에스쁘아.
에스파요?
에스쁘아.
네네네. 미니 쿠션이에요. 미니 쿠션. 그리고 제가 립스틱 소개해드릴 건데 이거는 그냥 페리페라 거. 얘는 제가 처, 처음에 바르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발, 발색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것도 입생로랑 거 두 개 이렇게 있는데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가 제일 처음에 바르는 거예요. 일단 되게 누드한 거. 저는 막 쿠션 바르고 되게 얼굴이 되게 하얗잖아요?
어,
그때 누드한 걸 딱 바르면 이쁘더라고요. 네. 얘랑 그 다음 바르는 게 안쪽에다 얘를 바르거든요.
어, 좀 오래 쓰셨나봐요.
네, 좀 오래 써가지고 <laughs> 이제 거의 또 다 썼어요.
<laughs>
얘도 좀 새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런 빨간색, 많이 빨개요, 빨간색.
음.
그래서 이건 좀 안에만 조금 발라야 되거든요.
약간 벽돌색처럼 보여요.
어,
네, 맞아요. 얘는 진하게 바르면 안 돼요. 그래서 살짝만 바르는 거.
음,
그리고 얘가 글로시한 거예요, 얘가.
음.
얘는 그냥 위에 톡톡톡톡 막 이런 식으로 발라주는데 어쨌든 색깔은 그냥 빨간색.
어, 색깔 예쁘네요.
네, 빨간색이에요. 저는 오렌지빛 계열을 안 좋아하고 좀 빨, 핑크빛? 왜냐면 제가 좀 쿨 톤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색깔을 좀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요거 방금 바르신 건 좀 웜 톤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오렌지 빛이
<laughs>
아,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다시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 제 에어팟이에요. 이건 제 에어팟인데 이 케이스는 에이블리에서 만 원 정도 주고 구매한 거예요. 되게 싼 마이? 근데 귀엽죠? 이거랑 그리고 얘는 혹시 모를 쌍액입니다. 그리고 이 가글은 아까 밥 먹으러 갔다가 받은 가글.
리클리어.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아이라이너고요. 얘네가 투쿨포스쿨 펜슬인데 이 펜슬이 진짜 애용하고 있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짧지가 않았는데 길었는데 제가 많이 써서 깎아서 되게 짧아진 거예요. 이것도 한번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네.
얘는 이렇게 딱 애교살에 바르면은 딱 예쁜 색깔이에요.
예쁘네요.
그리고 얘는 제가 좀 이런 분홍기 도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색깔? 눈 끝에다가 바르는 거거든요.
음.
이거예요. 일단 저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 가방은 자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왓츠인마이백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는 화장품 일단 진짜 많고요.
보, 보고 오신 게 많으시네요.
첫 번째, 필수템이죠. 디올 퍼펙트 쿠션. 이게 진짜 좋은 게 하나도 안 뜨고 하얗고 좋습니다.
근데 조금 저번에 발랐는데 조금 그래도 떴거든요, 제 피부에.
음,
근데 아, 네네, 알겠습니다.
피부가 안 좋으신가 <laughs> 어.
<laughs>
아, 그럼 피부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거 쓰면 안 된다는
어.
아, 그건 아닌데.
그럼 그 친구 피부가 좋다는 말인 건지.
아, 저는 안 좋아.
네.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틴트가 있는데 롬앤의 주시 래스팅 베어 그레이프라는 유명한 색상이에요. 이거는 제가 처음에 이걸 사러 올리브영에 갔는데 품절이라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다른 매장에 있는지 확인해 주셔서 다른 매장 두 곳을 돌아서 산 그겁니다.
근데 색깔이 예뻐요.
예쁘죠?
말린 장미 이런 색깔.
그쵸? 실제로 바르면 약간 쿨 톤 핑크예요, 되게.
어, 제가 갖고 싶어요.
그래서 안 돼요.
네.
그리고 기름종이. 이거는 애교살 그릴 때 쓰는 삐아. 이건 음영, 이건 하이라이터고요.
둘 다 삐아예요?
네, 둘 다 삐아 같은 라인입니다.
아,
이거는 어드밴스드 키스미 마스카라 블랙. 어, 그리고 뚜껑에 빠졌는데 이건 제가 쓰는 화장품들입니다. 컨실러, 브로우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아이브로우입니다.
아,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해요, 이거.
아, 이거요? 이거는 이제 제가 눈썹이 까만 게 싫어서 좀 연하게 하려고.
요거는 노란색 아니에요?
아,
아, 근데 이게 바-, 실제로 바르면 그렇지 않은 게, 어, 제, 제 붉은기 있는 걸 싫어해서 다 쓴 것 같네요.
<laughs> 아, 진짜 자주 쓰시나 봐요, 되게.
아니, 이거면 버리셔야 되는데 왜 들고 다니세요?
<laughs> 저 찐, 찐
자주 쓰시는 거 맞으세요, 혹시?
음.
데일리템이라서 그렇습니다.
아, 얘는 그냥 아이브로우고, 얘는
하고요. 네, 그냥 아이브로우,
어, 저도 이거 써요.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이니스프리 거.
네, 이니스프리 거 좋아요.
아, 이니스프리 아이브로우.
이거는 좀 유명해가지고.
유명해서 이거는 저도 이것도 다 썼는데 돌려도 지금 안 나와요.
진짜 머지 거네요. 저 머지 싶은 머지 거.
음.
좀 더 지우씨 이런 색깔입니다.
음.
아, 저 얼마 없기 때문에 많이 쓰면 안 돼요. <laughs> 저 내일도 써야 되거든요. <laughs> 내일까지. 저 내일까지 버텨야 돼요. <laughs> 제발.
히응.
딱 내일 하루 쓸 용밖에 안 돼요.
그럼 내일 혹시 올리브영 가셔서 살 게 많으신가요?
네, 가살 게 정말 많으시네요.
그래서 이거는 뷰러인데 이게 진짜 잘 올라가고 좋거든요. 근데 어디 건지 아세요? 다이소 거예요, 여러분.
아이소요.
천 원인가 이천 원.
가성비네요, 가성비.
다이소 최고입니다. 그리고 요즘 날씨 필수인 헤어롤.
아,
검은색이라서 이게 아무 데서나 안 팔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문에 있는 다이소까지 버스 타고 가가지고 샀습니다.
다이소에서도 안 파는 것을 사시는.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아까 이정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
음,
네.
이거는 지갑. 이거는 제 생일 때 친구들이 선물해준 거거든요. 돈을
네.
맞아요.
모아서 저희는
제, 저도 같이 사준 겁니다.
자, 이 한 명 한 명의 지분이 다 들어있어요.
저희가 사줬어요.
음.
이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인데 이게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 두 색상이 제가 정말 많이 썼잖아요.
네.
여리여리한 그런 분홍 색상이고 네.
이건 아예 안 쓰잖아요. 복숭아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복숭아.
요것도 그대로예요. 발 색깔?
네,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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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안 건드려요.
오,
<laughs> 그리고 이제 항상 들고 다니는 가글.
어,
왜냐면 언제 어디서 운명의 상대를 만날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오, 준비된
준비된
<laughs>
여자.
여자.
네.
<laughs>
어디 만약에 어디 갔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서 대화를 하게 되는데 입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면 안
어.
피곤한 여자 같아요.
되잖아요?
아.
그래서 필수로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혹시 이거를 하면 입냄새가 안 나나요?
네, 저 지금 안 나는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어? <laughs> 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어. 할게요, 네.
네, 아직 마음에 드는 상대가 없어가지고.
아, 네.
<laughs> 솔직히는 이거는 이게 마스카라 하고 나서 가닥가닥 속눈썹 아시죠? 이렇게 찝어서 하는 거.
네.
그거를 하기 위해서 챙겨 다니고요. 이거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 추천템인데요.
음.
제가 열여덟 살 때부터 한 육 년째 계속 계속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아, 네. 음.
찐 애정템.
어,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네.
패키지가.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이 색, 저는 색깔이 예쁜 것 같은데.
네, 냄새 맡아볼게요.
헉, 정말 좋죠?
음, 어때요, 냄새?
이게
어, 너무 좋다.
냄새 좋죠? 우와.
다른 걸로 갈아타봐도 결국에는 다시 모욕하지 마세요.
아, 너무 심해요, 근데 이게 지금.
<laughs> 제임스 모욕하지 마세요.
근데 냄새가 진짜 좋다.
그쵸? 그리고 제 에어팟. 에어팟 쓰리인가? 이거 블러셔인데 이것도 정말 많이 썼죠. 약간 누디한 피치 색깔인데?
제가 한번 발색해보고 싶어요, 이거.
네. 이거 정말 자연스럽게 예쁘거든요.
근데 발색이 똑같은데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음, 이런 색깔.
잠깐만요.
그게 아니라
어, 이런 색깔. 손가락만 봐주시겠어요, 혹시? 어, 이런 색깔.
아, 손가락 색깔.
네.
얼굴에 하면은 티가 많이 나요, 여러분.
이런 색깔? 음, 네, 얼굴에.
제 블러셔 모욕하지 마세요.
<laughs>
자, 그리고 아 그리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 짜자잔. <laughs> 이거는
이거 쿠로미
우와, 쿠로미다,
뭐냐면
아니에요?
쿠로미.
근데 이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만큼
이거 뭐지? 우와.
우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어, 얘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마이멜로디다,
어?
네, 너무 귀엽죠?
마이멜로디. 쟤 포차코야, 포차코.
이건 이름 뭐지?
포차코.
헐, 이쁘다.
이게 뭐냐면
포차코야.
이게 랜덤 스티커거든요?
얘 포차코예요. 얘 아니,
어, 이, 이게 이거 들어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포코콜
이게 랜덤으로 안에 들어있는 건데.
어, 근데 이거, 이건 어디서 난 거예요, 다?
이게 알바생이세요?
어?
어?
맞아요. 제가 이디야 알바를 했었는데 어,
근데 알바생이 이렇게 다 훔쳐도 돼요?
훔쳐왔어요. <laughs> 사장님한테 좀 비밀이긴 한데.
아, 근데 이거 돈 주고 사는 건가요?
아니 이게 얼마 이상 사면은 이게 주는
저도 가질래요.
아, 헐, 저도 하나 갖겠습니다.
거거든요. 네, 하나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원래 이게 누가 달라 해서 챙겨놓은 건데 너무너무 귀엽죠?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빨대에 이렇게 꽂는 거예요.
아.
이거 멜로디랑 콜라보를 했었어요, 이디야가.
아,
그래서 그 음료를 주문하신 분께 이렇게 해서 드리는 거거든요.
음, 음, 귀여워요.
아무튼 너무 귀엽습니다. 저는 끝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가방이 너무 귀여워요, 일단.
아, 제, 저희 선물 받았어요.
네, 저는
가방 소개해주세요.
비군한테 선물 받았어요.
누구한테 네?
비군.
디군, 아,
아,
디군.
디군.
<laughs>
이분
디군한테.
디군,
도시.
네.
디모씨. 그리고 얘는 제가 이번 일본 갔다 왔는데 샀어요. 귀엽지?
귀엽다.
눈이 어떻게 단추죠?
아,
응, 귀엽죠?
징그러운데요?
이거, <laughs> 이거 미니언즈에 나오는 캐릭터.
일본 갔는데 산 거예요?
어, 징그러워.
음, 별로네요.
그래서 이거는, 어머, 이거 귀여운데.
음, 예뻐요, 예뻐요.
<laughs> 이 가방은
이 가방 요새 핫하잖아요.
어, 핫해요.
여름에 이렇게 메고 다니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가볍다.
<laughs> 보부상.
가벼워서 좋은 것 같은데요?
막 뭐가 많이 들어가고 어머, 저기요.
오. <laughs>
<laughs> 이제 여러분 소개. 저는 일단 저 지갑 새로 장만했어요.
음,
오,
오, 예쁘다요.
네, 맞아요.
보테가 베네타.
음,
너무 예쁜데?
이거 예쁘지?
예쁘다.
민트 색깔 좋아하시나 봐요.
예쁘죠?
네.
가방이랑 색깔이 좀 잘 맞는.
예쁘죠? 저, 예, 예쁘죠?
어, 진짜 이뻐요.
이번에
네.
이거는 약 한 육십만 원 정도?
면세에서 샀어요. 어, 육십만 원인데 면세에서 한 사십팔만 원?
음.
완전 일본 면세가 싸요, 여러분.
오, 오, 완전 예쁘다.
그래서 카드하고 여기
딱
오,
아, 예쁘죠?
좋네요.
네.
예쁘지?
갖고 싶어요.
어, 안 돼요.
<laughs> 그 정도로.
<laughs> 일주일 됐어요.
어, 세팅이시네요.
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번에 이거 일본에서 샀는데 귀엽죠? 여기 안에 이렇게
음.
뭐예요?
들고 다녀요.
아, 이번에 거의 일본 가서 많이, 오,
아, 이렇게. 아, 원래 이렇게 넣어놨었는데 어머, 이거
오, 그냥 카드론 같아요.
오.
붙어있네요. 저도 이거 물이랑 이거랑 저 비상약
음,
아,
챙겨 다녀요.
준비된 여자시네요.
어, 준비된 여자.
그럼요. 비상 원래 더 들고 다니는데 <laughs> 이제 비상약 이제 어, 데일밴드 잘 까주고 귀엽죠?
이게 아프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아, 혹시, 혹시 모를 대일밴드까지. 어, 네.
하나씩 드릴까요? 귀여워.
네.
어, 네,
마이멜로디
아, 진짜
좋아요.
귀엽죠?
귀엽다.
하나씩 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더 이- 어머, 이거 왜 안 되니?
어, 왜 힘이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드릴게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우와.
전 이거요.
네, <laughs>
아니요, 그게 드릴게요.
또 이런 모양이네요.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하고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 어, 귀엽다.
핀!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귀여워서 상처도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 이거 핀은 이제 만약 머리 묶으면 잔머리가 많아가지고 들고 다니고.
네. 아, 잔머리님.
아, 잔머리를 <laughs> 잔머리가 많아가지고 있고요.
잔머리, 잔머리님. 잔머리님이시구나.
그다음에 저는 그다음 입이 심심한 거를 싫어해가지고
음,
어,
사탕 꼭 들고 다니는데
어, 저 이거 처음
아.
이거 일본에서 또 샀어요.
보는데? 뭐예요?
네, 하나씩 뭐 드실래요?
어, 이거 혹시 일본,
어, 하나씩 드릴게요.
어, 네, 하나씩 먹고 싶어요.
일본에서 사시다가 가셨, 오셨나 보네.
이게 좀 강한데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다 하나씩 드릴게요. 전 보조 배터리
코가 멜로디.
이거 들고 다니고 이거 귀엽죠?
음, 어, 귀엽다.
이거 전 집게핀 들고 다니고
어, 집게핀이 되게 신기해요.
오, 근데 집게핀 예뻐요.
이거 디, 이것도 디군이 선물해주신
아,
그 지구는 누구인가?
<laughs> 아, 디군 남자친구 남자친구.
어, 그는 누구인가? 어.
지구의 정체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 파우치 이거 뭐야?
오, 확실히 그 방금 전에 소개해 주셨던 분과는
파우치가 되게 복주머니 같아요.
<laughs> 저 이렇게 깔,
차이가 날 정도로 좀 깔끔하신
네.
네, 약간 깔끔충이어가지고.
스타일이네요. 음, 이렇게.
아, 네.
음, 지방시.
이번에 진짜 힘들게 샀어요.
뭐예요, 이게?
이게 아르마니 쿠션.
뭐야?
어머.
이게 쿠션이야?
이게 쿠션이에요. 이거, 이거
우와, 헐.
이것도, 이것도 설마 일본에서 사셨어요?
이렇게. 아니요, 이거는 <laughs> 이 주 전에
아,
어? 근데 이거 나도 갖고 싶어.
신촌 현백. 이거 예쁘죠?
네, 이거 몇
<laughs>
아니, 이거
호인가요, 얘는?
이거, 이거 케이스랑, 이게 케이스랑 안에 팩트 따로 팔아요.
얼마예요?
그래서 케이스가 삼만 원, 안에 한 두 개 합쳐서 구만 오천 원인가?
어,
오, 괜찮다.
원래 갈아탔어요, 이번에.
우와. 오, 어때요? 뜨진 않아요?
어, 뜨진 않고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저는 그 파데로 꼭 해가지고 약간 수정용?
아,
음,
근데 이거 예쁘죠?
아, 우와, 너무 예뻐. 얘 생, 거품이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지? 근데 이게 웃긴 게 시- 주변에 신촌 현백밖에 없어요, 이게.
아, 진짜?
근데 그래서 개고생하면서 원래 음, 개고생했어요.
개고생. 고생해야 하는 쿠션.
그 다음에 저도 네,
고생 쿠션.
고생 안 하면 살 수 없는 쿠션.
저도 이거 있고요.
오! 어?
오, 이거는 진짜
저도 이게 <laughs>
오, 그러네.
여자라면 있다 하는
트와이스라 트와이스 애교살이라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하고 아, 트와이스 안
트와이스가 될 수 있나 보네요.
어, 음, 트와이스는 될 수 없는.
되더라고요. 저는 이거 파우더.
아, 이거.
오,
오, 이거 알아요, 저도.
나머지는 다 립인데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요.
오, 이렇게
오.
<laughs>
네.
네.
하나 더 있는데
어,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어, 그냥 이러다가는 그냥 입술이 다섯 개 없는
근데 그냥 바르고 싶은 거 바르는데 이제
우와.
그거 소개해주세요.
오.
이거는 어떤 거 해드릴까요?
이거요.
어, 다 하나씩 보여주세요.
이거요? 이거 제가 그 환혼이라는 드라마에 빠졌을 때 그때 아 보셨어요?
오, 알아요. 저도 사과 같은 거. 네네.
그때 고윤정 약간 이런 <laughs> 비슷했었는데 고윤정은 안 되지만 약간 이렇게 약간 엄청 핑크핑크해요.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엄청 핑크핑크하고
오, 오, 이뻐요.
핑핑.
예뻐요.
어, 완전 예쁜데요?
어, 하고 아, 안 돼요.
저 갖고 싶어요.
되게 탐을 많이 내시네요.
아, 이거랑 이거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도 핑크.
것 같아요.
<laughs>
얘도 핑, 얘는 다른, 다른 핑크고요.
어, 이게 더 예쁜데요?
얘는 조금 오렌지
아, 그래.
오,
빛 나요.
이건 약간 누드 핑크?
이뻐요. 음.
하고 얘는 샤넬 립밤.
어, 제 취향. 음, 어, 예쁘다.
립밤.
오,
그냥 립밤이고요.
어, 예쁘다, 예쁘다.
오,
오, 립밤 되게 좋네.
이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약간 촉촉해요, 샤넬.
네. 샤넬, 엠엘비비,
근데 이거 색깔 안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어,
네.
<laughs> 어, 반응하기 심해. 이거는 이거 이거 약간 실패한 틴트 그냥 들고 다녀요.
어, 롬앤. 아, 위트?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거 아니야? 색깔?
잘 모르겠어요.
아닌가?
약간 색깔 약간
얼그레이 솔. 모르는 색깔이지만, 오.
약간 융통성이 없어요. 그냥. 어, 그리고 저도 인공눈물 좀
오.
그거 어디 거예요?
시원한 거예요. 한번 이것도 일본에서
오.
아니, 진짜
<laughs> 제가
어.
일본에서 진짜 사셨나봐요.
이거는 네, 마지막인데 어머. 아, 이것도 입냄새 제거. 제 거는 끝이에요. 사실 별거 없죠.
아니요? 아니, 너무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일단.
알뜰? <laughs>
네.
저희가 찍은 카페인데 지금 여기 저희밖에 없어요. 저희 촬영을 끝냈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왓츠인마이백 끝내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왓츠인마이백 또 찍읍시다.
네.
네, 안녕.